네. 저희가 요즘 신명기 말씀 같이 묵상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마침 지난주 토요일에, 어저께 말고 그 전주 토요일에 같이 묵상했던 말씀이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즐겨보던 프로그램이 하나 있었는데 또 최근이라고 하기에는 또 옛날이긴 한데요. 환승연애 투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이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옛날에 사귀었던 남자친구랑 여자친구가 같이 나와요. 이십 대 젊은 청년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청년들이 같이 나와가지고 옛날에 사귀었던 커플이 한 다섯 커플 정도가 삼 주 동안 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연애 그 새로운 사람에게 환승을 할 거냐, 아니면 다시 옛날에 만났던 사람들이랑 재회를 할 거냐. 그래가지고 이제 삼 주 동안 이렇게 그런 러브라인들이 막 펼쳐지는 어떤 스토리인데요. 제가 이런 프로그램 되게 요즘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좀 저는 좀 저 취향이 아니라서 잘 안 봤는데 어떻게 하다 한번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봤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마지막 회가 제가 그 유럽에 있을 때 마지막 회를 했는데 저는 거기 파리에 있었거든요. 그때 마지막 회를 저는 파리에서 내가 이걸 봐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파리에서는 그 통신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못 봐서 절대 스포를 마지막 회를 당하지 않으리라 다짐을 하고 한국에 왔었는데 이제 이게 종영한 지도 이제 오래됐죠. 이제 그때가 한 십일월 초였으니까요. 근데 이제 그들은 일반인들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보면 굉장히 연예인들 못지않게 인기들을 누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 화제가 됐던 인물이 이제 좀 있는데 남자 중에 화제가 됐던 인물 중에 한 명이 어떤 사람이냐면 현규라는 사람이 있어요. 정현규라고 하는 형제님이 계시는데 이 친구는 이제 어떤 친구냐면 서울대학교에서 체육교육과를 이제 다니고 있고 그리고 경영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대요. 그리고 일단 키가 엄청 큰가 봐요. 백팔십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얼굴이 잘생겼어요. 제 스타일은 아닌데 엄청 잘생겼어요, 얼굴이. 그리고 이제 얼굴이 잘생기고 키가 큰데 서울대를 다니고 멘사 회원이래요. 그러니까 머리가 엄청 똑똑한 거죠. 그런데 이제 뿐만이 아니라 사회생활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옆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굉장히 잘 헤아릴 수 있고 누나의 마음을 그렇게나 사로잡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누나한테 누나의 마음을 잘 사로잡는데 이게 누나한테 보통 사로잡는 게 아니라 이 밀당도 되게, 그러니까 밀당이 아니죠. 그냥 아예 밀어붙이는 걸 너무 잘하고 그냥 누나가 마음이 너무 이렇게 흔들흔들 하도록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속도 깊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도 잘 헤아릴 수 있고 또 누나한테 직진하고 막 이러니까 이거 현실에 있는 사람이 아닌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굉장히 굉장히 화제가 됐던 인물입니다. 근데 이제 재미있는 거는요, 이 현규라는 사람이 젊은이들 사이에서만 인기가 됐던 것이 아니라 엄마들 사이에서 굉장히 화제가 됐다고 해요. 이제 어, 엄마들한테는 어떤 궁금증이 있었냐면, 아니 도대체 아들을 어떻게 키웠길래 저 아들이랑 내 아들이랑 동갑인데 왜 내 아들이랑 이렇게 다른 거야? 뭐 이제 이런 어른들이 되게 많았대요, 엄마들이. 그래서 한동안 엄마들 사이에서 현규의 엄마를 찾습니다. 이제 이런 글이 되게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도 그런 글 많이 봤거든요. 현규 엄마를 만나봐야 된다. 그래야 현규 같은 아들을 어떻게 키웠는지 나도 좀 배우자. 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에게는요, 어떤 사람의 삶을 보면서 와, 나도 좀 저렇게 살고 싶다라고 그런 의지를 불태워주는 몇몇의 어떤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은 우리가 되게 잘 알고 있는 윤동주라고 하는 시인입니다. 윤동주 시인은요, 굉장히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는데요. 요즘 시대에는 신앙이 좋다고 하거나 교회를 열심히 다닌다고 해도 욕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윤동주 시인은요, 신앙이 좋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아파하는 모습들을 그냥 잘 지나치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신앙이 있는 사람이긴 한데 또 이 세상 속에 속해 있는 사람이니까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나는 살아야 되는가를 끊임없이 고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고 하는 그 윤동주의 시집의 제목은요, 원래 병원이었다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그때 일본에게 우리나라가 빼앗겨서 옆에 있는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아픈 사람처럼 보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지금 아파하고 있다. 다 아프다. 이게 윤동주 시인한테는 너무 슬프고 힘든 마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맨날 맨날 힘들어하면서 살았는데요. 그래서 윤동주는 이 시대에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고민하다가 이런 시를 씁니다. 우리 같이 한번 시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십자가라는 시인데요. 윤동주 시인의 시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첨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제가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네, 이런 시를 쓰는데요. 내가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 보니까 너무 괴로웠나 봐요. 그러니까 자신을 괴로웠던 사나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돌아가셨던 것처럼 나에게도 그런 십자가가 만약에 허락이 된다면 내 목을 하나 그, 그 자리에 드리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그곳에 흘리면서 나는 죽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바로 이 윤동주 시인의 시죠.
윤동주는요, 굉장히 금수저였기 때문에요, 나라가 일본에게 빼앗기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그냥 혼자 공부를 열심히 하면 충분히 잘 먹고 잘 살면서 출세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윤동주는 그렇게 살지 않고요, 이런 시를, 위험한 시를 너무 많이 쓰죠. 너무 많이 쓰고 그래서 감옥에 갇히게 되고요, 스물아홉 살이라고 하는 아주 젊은 나이에 목숨을 잃게 됩니다. 우리 주영쌤이랑 민지쌤이 스물아홉 살인데 이 나이 때 목숨을 잃게 됩니다. 저는 윤동주 시인의 이런 마-, 삶들을 마주할 때마다 마음이 막 뜨거워져요. 나 지금 몇 살이지? 나 지금 왜 이렇게 살고 있는 거지? 막 이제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계속 수없이 했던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질문이었냐면, 윤동주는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윤동주는 왜 그렇게 젊은 나이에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 라는 질문들을 수없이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환승연애가 끝나고 다들 현규 같은 아들이 어떻게 생겼을까?를 궁금해했던 것처럼 어떻게 윤동주 같은 사람이 나왔을까가 궁금했던 거예요. 이때 제가 알게 된 목사님이 한 분 계신데요. 그분은요, 저희가 청소년 친구들이랑은 먼저 책으로 만났어요. 그 친구의 성함, 아, 그분의 성함은 어떤 분이냐면 김약연 목사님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의 이름은 굉장히 생소한 이름인데요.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윤동주 시인의 삼촌이기도 한 분이에요. 윤동주 시인의 삼촌이자 그리고 이제 아주 육십 대의 목사님이 되신 분이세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나라가 보니까 이제 안 되겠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다른 나라가 자꾸 우리나라를 빼앗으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아무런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자기네 가족들이랑 총 다섯 가문을 이끌고요, 두만강을 건너서 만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문이 만주에서 자리를 잡아서 거기에서 하나의 마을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그때 다섯 가문 중에 한 가문이 윤동주 시인의 가문이에요. 그래서 윤동주 할아버지 때에 그곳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때 다섯 가문이 그 만주로 가가지고 땅도 사고 거기서 농사도 짓고 그러면서 마을을 만드는데요. 이때 김약연 목사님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가치가 어떤 거였냐면 자녀들을 교육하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자녀들이 지금 조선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중국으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윤동주만 해도 조선에서 가-, 조선을 가본 적이 없는 거예요. 만주에서 태어났으니까. 그래서 김약연 목사님이 보기에 야, 너는 중국인이 아니라 조선인이야 를 가르쳐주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조선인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까먹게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김약연 목사님은 어떻게 하냐면요, 자기네들이 구입했던 그 땅의 십분의 일을 학전으로 떼어두고 학교를 세우고 거기다가 마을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교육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때 세운 학교의 이름이 뭐냐면 명동학교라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 명동이라고 하는 것은요, 조선의 동쪽을 밝힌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학교가 지금 비록 이 간도에 있지만 내가 조선의 빛을 밝혀주는 학교를 만들겠다. 그리고 이 마을의 이름을 명동마을이라고 짓습니다. 그래서 명동마을도 동쪽, 도, 조선의 동쪽을 밝히는 곳이야 라고 해가지고요, 명동마을에 있는 명동학교에서 아이들을 교육하기 시작하는데요. 결국에는요, 일본이 명동학교를 불태워서 없애버려요. 왜냐하면 그 곳에서는요, 그 아이들에게 너는 조선인이야, 이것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엄청난 교육들을 하는데 신학문들을 가르쳤고, 뿐만 아니라 애국이나 독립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들어가지 않으면 점수를 안 줬대요. 글쓰기 시간에. 그러니까 애국하고 독립을 위해서 우리가 힘을 써야 되고, 힘, 우리의 어떤 삶을 바쳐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들을, 여러 가지들을 위해서 교육을 많이 했었던 분입니다. 학생들은요, 그때 당시에 나는 일본 사람이에요 라고 하는 것만 인정하면 쉽게 살아갈 수 있었어요. 내가 이제 조선 사람이 아니라 나는 일본인으로 살아갈 거야 라고 하면 굉장히 쉽게 살아갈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들은 명동학교에서 배우기를 조선인의 이름은 너무 자랑스러운 이름이고 나는 그러니까 조선인으로 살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 강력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인으로 살면 쉽게 살 수 있고 조선인으로 살면 너무 힘들고 불편하게 살아야 되는데도 나는 조선인으로 살아갈 거야 라고 해서 독립운동에 앞장서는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실제로 명동학교를 졸업한 많은 이름 모를 학생들이 독립운동에 많이 나섰다가 돌아가신 분들이 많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 또 한 명이 윤동주 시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다시 서두로 돌아가서 윤동주는 어떻게 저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를 질문을 한다고 했잖아요. 윤동주가 한 사회 속에 속한 신앙인으로서, 그리고 한 사회 속에 있는 사람으로서 옆에 있는 사람들의 아픔과 그리고 나라의 아픔들을 왜 모르는 척하지 못하면서 살았을까를 했었을 때 그것을 살펴보면 저는요, 김약연 목사님의 교육 철학, 그리고 그의 가르침, 그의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에 윤동주 시인 같은 사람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윤동주라는 사람은요, 결코 그냥 스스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성경에도 이와 비슷한 인물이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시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때 한 사람을 부르시죠. 모세라고 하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출애굽 시키시는데 하나님은 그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야 라고 하는 것들을 굉장히 또렷하게 보여주세요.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바다를 가리셔가지고 그 사이로 마른 땅으로 지나가게 하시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떨어지게 하시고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눈앞에서 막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는데요. 어떤 문제냐면 이 사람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다 보니까 아이들이 또 태어난 거죠. 거기에서. 새로운 아이들이 태어났는데 광야에서 태어난 친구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출애굽 이 세대라고 부릅니다. 이 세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 과정에서 놀라운 기적을 이미 체험하고 봤던 그 사람들은 출애굽 일 세대들인데요. 하나님께서는요, 출애굽 일 세대와 모세는 너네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여기에서 다 죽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모세가 보기에 지금 큰일 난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저 앞에 가나안 땅이 보이는데 출애굽 이 세들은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직접 보지 못했기 때문에 있잖아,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대. 이거 바다가 갈라지는 일이 있었대. 근데 그게 진짠지 아닌지는 나도 못 봐서 모르겠어. 이렇게 뒤로 가면 갈수록 우리가 옛날 이야기들을 전해 듣듯이 출애굽 이 세들은요, 그렇게 점점 점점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점점 약해지고 떨어지는 시점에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다 잊어버리고 살겠구나. 모세가 이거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두고요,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신명기의 말씀은요, 모세가 죽기 전에 남긴 유언과 같은 메시지예요. 자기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기는 메시지인데요. 그런 배경 지식들을 가지시고 출애굽 이 세들에게 하는 이야기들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현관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은요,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지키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이 말씀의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두 번째, 이것을 너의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쳐라. 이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요, 모세의 유언과 같은 메시지인데 자기가 죽기 전에 마지막에 말을 남기는 거니까 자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야기들을 유언처럼 남기는 거겠죠. 근데 저는요, 이번 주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결국 모세가 하고 싶은 말은 너 하나님 사랑하고 그리고 자녀들에게 그걸 부지런히 가르쳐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모세도 김약연처럼 자녀 교육을 중요하게 생각하기는 했다는 건데, 그러면 그렇게 자녀 교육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다면 김약연 목사님이 명동학교를 만들었던 것처럼 죽기 전에 성경학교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성경학교를 했었으면 더 효과적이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자녀 교육이 그렇게 중요했으면 얘들아 이렇게 모여. 그래서 오늘부터는 우리 뜨겁게 부흥회를 할 거야. 우리 하나님을 알아야 돼 라고 하면서 성경학교를 하고 뭔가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두고 너희는 들으라 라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아, 모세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단지 자녀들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되는 것, 이거에 있지 않고 어른들이 먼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그리고 그 어른들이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녀들을 교육하는 것, 이 과정 자체에 모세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가 있는 거구나. 교육 자체가 하나의 목적이 아니라 어른으로부터 아이들로 하여금 그 교육이 흘러가게 하는 것, 이것이 모세의 목적이었구나 라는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요, 모세는요, 어떤 방법으로 너희가 교육을 해야 되는지까지 이야기해 주는데요. 첫 번째는 너희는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라 라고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는요, 이 말씀을 강론해라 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이 먼저 이 부지런히 가르치라 라고 하는 부분을 히브리어의 원어로 살펴보면 어떤 뜻이냐면 뾰족하다, 그리고 날카롭다, 찌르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라 라고 하는 말은요, 그냥 A가 뭐야 애야, 그리고 B가 뭐야 라고 하는 그냥 지식을 가르쳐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뭔가의 깊은 감동이 있을 수 있도록 해주라는 거예요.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그리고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부분을 원어로 살펴보면요, 다른 어떤 이것들을 가르치고 뭐 칠판에 해라가 아니라 평범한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대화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가르쳐 주어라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들한테 얘들아, 우리는 마음과 뜻을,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말씀에 이거 그렇게 적혀 있으니까 너 이거 오늘 다섯 번 입으로 소리내서 말해. 그리고 세 번 글로 쓰고 우리 이거 가지고 기도하자. 왜냐하면 말씀에 그렇게 써 있거든. 이렇게 교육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어른들이 먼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사람들은 어떤 표정을 지으면서 살아가는지를 아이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말투로 옆에 있는 사람들을 대하는지를 내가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삶이 얼마나 즐겁고 그리고 행복한지를 그냥 삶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와, 나도 저분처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가고 싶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이 마음 깊숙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르쳐 주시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었던 교육의 방식입니다. 저도 이제 한 살 한 살 시간이 지나면서요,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과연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리고 좋은 어른이란 어떤 어른일까? 그리고 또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로 원하시는 것은 어떤 것일까? 그런데 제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요, 이 두 가지에 대한 질문은요, 같은 대답으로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원하시는 거는요, 가장 첫 번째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 가장 원하십니다. 그러면 아주 아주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뜨거운 마음들이요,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흘러가게 될 거예요. 우리의 가족들에게, 그리고 나의 친구들에게, 나의 회사 직장 동료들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들에게 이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 정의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좋은 어른이라고 하는 정의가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겠지만, 저는 제가 내리는 좋은 사람과 그리고 좋은 어른의 정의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 어, 얼마나 행복한지, 얼마나 즐거운지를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삶. 이것이 바로 좋은 사람의 삶이자 그리고 좋은 어른의 삶이 아닐까? 그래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나도 저렇게 하나님 사랑하고 살고 싶어. 나도 하나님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게 하는 삶. 이것이 바로 좋은 사람이고 좋은 어른의 삶이 아닐까라는 생각들이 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사람들이 물어보죠. 하나님, 이 세상에서 가, 예수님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이웃에게 우리의 사랑들이 흘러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현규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기 위해서는 현규의 엄마가 필요했겠죠. 그리고 윤동주라고 하는 시인이 나오기에는요, 김양현 목사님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특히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 친구들, 이런 모든, 그리고 옆에 있는 많은 사람들, 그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그 많은 아이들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 권사님께서는 우리 집사님을 맡겨주셨고, 집사님들에게는 우리 청년들을 맡겨주셨고, 청년들에게는 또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소리에게는 또, 또 아이들의 다음 세대들, 우리 모두들에게 다음 세대들을 맡겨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네.
아멘.
그래서 그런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우리가 잘 교육할 수 있는 방법은요, 성경을 많이 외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준 사람들을 잘 교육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의 방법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아멘.
어, 마지막 이야기 하나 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저희 아버지는 오랫동안 패션계에서 옷을 만든, 니트를 만드는 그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일을 오래 하시다가 이제 근데 그 일이 어, 중국 쪽으로 많이 이제 그게 넘어가면서 중국에서 인, 그 거기가 인력 그게 싸니까 그래서 중국으로 많이 넘어가시면서 그 일을 이제 그만두시고 다른 여러 가지 일을, 일들을 하시다가 요즘은 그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이거 차량 운행하시는 거 하시는데요. 저희 아빠가 지금 그 운행하고 있는 차 그 유치원은요, 여의도에 있는 완전 금수저 친구들만 다니는 그 영어 유치원 있죠. 그 영어 유치원이 더 그 거기를 다니세요. 그래가지고 하는데 아빠 차가 사, 오 차거든요. 사, 오 차인데 그게 뭐 몇 호차가 되게 많아요, 차가. 그런데 사, 오 차에 오는 친구들은 꼴통만 간다가 약간 소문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제일 말 안 듣는 애들은 사, 오 차로 보내. 약간 이제 그런 게 있었던 거예요. 거기 사이에서도 약간 국룰 같은 게 있었나 봐요. 근데 말을 안 듣는 애들은 다 저희 아빠 차로 보내는, 제가 이제 엄마가 같이 도우미로 계셔가지고 엄마가 대신에 몇 번 갔는데 애들이 지금 천지차인데 말 안 듣는 애들은요 진짜 말 안 들어요. 이게 애들이 금수저다 보니까, 그리고 외동딸 외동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버릇없는 애들이 정말 많아요. 자기밖에 모르고. 그리고 근데 영어는 너무 잘하고 너무 똑똑하고. 근데 저는 그런 거 진짜 못 봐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애들이 기어오르려고 하거나 이제 버릇없이 하면 저는 아예 안 들어줘요. 그냥 이야기를 아예 안 들어주는 선생님인데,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있는 반면 진짜 착하고 이런 애들이 또 있어요. 그런데 꼴통 친구들이 저희 아빠 차에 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이나 또 다른 차에 이제 선생님들 다 같이 얘기 나누면 걔는 요즘 어때? 얘는 요즘 어때? 얘는 그렇게 말을 안 듣는데 어때? 이렇게 많이 물어보나 봐요. 근데 저희 엄마는 이 친구가, 그리고 이, 우리 아빠는 이 친구가 꼴통이다, 말을 안 듣는다라고 하는 정보를 듣고 이제 오잖아요. 근데 얘가 사, 오 차에만 오면 그렇게 꼴통짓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 오 차에 오면 애들이 꼭 하는 말이 뭐였냐면, 애들이 기사님은 왜 화를 안 내요? 이 말을 많이 한대요. 선생님, 우리 엄마한테도 선생님, 선생님은 왜 화를 안 내요? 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아니 왜 너희한테 화를 내? 그러면 아니요, 몇 호차 선생님은요 저희한테 막 빨리 앉아! 막 이렇게 화를 내거나 조용히 해! 막 이렇게 되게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 오 차 선생님이나 그리고 사, 오 차 기사님은 화를 안 낸다는 거죠. 그게 자기네들은 되게 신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 오 차에 꼴통이요, 꼴통이라고 소문을 듣고 들어온 친구들은요, 사, 오 차에 오면 굉장히 얌전해지고 아이들이 변한다. 이런 게 그 유치원에서 약간 소문이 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엄마들도 저희 기사님이랑 아빠, 엄마, 거기 엄마들도 선물 같은 거 되게 잘 챙겨주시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기사님이, 기사님이랑 그냥 그 하원 도움 선생님이신데도 되게 거기 부모님들이랑 되게 따뜻한 마음들을 많이 많이 주고받으면서 살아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는 막 부모님이 이혼하셔가지고 혼자서 오랜 시간 동안 있는 친구들도 많고, 부모님들이 일하시느라고 바빠가지고 애정결핍을 앓고 있는 친구들도 많고, 아이들 나름대로 돈은 너무 많지만 마음의 결핍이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아이들이 사, 오 차에 오면 나 여기 뭔가 좋은 것 같아. 나 여기 뭔가 따뜻한 것 같아. 여기 선생님은 나를 사랑해줘. 라고 하는 거를 우리 친구들이 느끼는 거죠.
그래서요, 저는요, 이 사 호차는 꼴통인 아이들을 변화시키는 차라고 하는 약간 이런 타이틀이 그 사 호차에 붙게 됐는데요. 저는 이 엄마 아빠 얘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정말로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한 게 맞구나. 어. 저희 엄마와 아빠와 아이들이 만나는 시간은 굉장히 하루에 짧을 거예요. 잠깐 유치원에 가는 거, 그리고 잠깐 집에 가는 거. 하루에 삼십 분도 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주 그 잠깐의 시간 동안 아이들을 사랑해주고 아이들을 진심으로 대해주고 따뜻하게 대해주니까 아이들이 정말로 변하는 모습들이 그 선생님들의 눈에도 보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여기는 교사가 아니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계시지만 우리 교회 아이가 아니더라도 그리고 내가 맡은 아이가 아니더라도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듯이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사람이요, 한 아이의 인생에 아주 아주 커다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좋은 어른이 될 수 있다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에게 뿐만 아니라 내가 매일매일 마주하는 그 모든 사람에게 나는 언제든지 좋은 사람이 되어줄 수 있는 기회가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 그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이 자연스럽게 우리 주변에 흘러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